639번 오른쪽 그림에서 점 E는 AC와 BD의 교점이고 AB, EF, DC는 모두 BC의 수직일 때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그랬습니다. 먼저 기역을 보려면 자, 이 삼각형에서요. 이 큰 삼각형과 작은 삼각형은 닮음이죠. 대응변의 길이 비는 같습니다. AB 대 EF는 이 전체 BC 대 CF다. 맞죠? 자, 그리고 이 삼각형 보시면요. 이것도 평행하고 평행선 사이 역각 같고 맞꼭지각이니까 같죠. 그러면 AB 대 CD는 BF, 여기 BF, 일단 BE 대 ED가 되고요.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또 마찬가지로 평행하니까요. BF 대 CF다까지 되는 거죠. 맞습니다. 결국 이 두 삼각형을 보면 여기 대 여기 같고 여기 대 여기 같고 끼인각 90도니까 SAS 닮음이 되죠. 그러니까는 이 각과 이 각도 같습니다. 대응각이 같으니까요. 정답은 5번입니다.